진짜 목요일날 와가지고 안 하면 진짜 죽을게요.
됐고요. 삼십오 번.
죽어.
기역. 세포주기의 분열기에만 관찰된다. 분열기에만 관찰된다고? 기역 니은 중. 아, 염색체지 그러면? 분열기만 보면. 그럼 니은은 그러면 유전체에 대한 얘기고, 유전체는 나의 유전정보 통틀어서 나의 염색체를 모두 합쳐갖고 유전체라고 하는 거야. 기역에 A가 있다라고 했으니까 염색체면은 A도 있고 B도 있어야 되고 뉴클레오솜 구조는 항상 있어. 니은, B는 이중나선 구조다. 디엔에이니까 이중나선 구조 맞죠? 다음에 디귿, 니은은 한 생명체의 모든 유전 정보를 말한다. 어, 유전체. 지놈, 지놈, 지놈. 게놈 또는 지놈. 다음은요, 삼십칠 번이에요.
근데 원래는 그럼 지놈이라 불러야 돼요? 게놈이라 불러야 돼요?
음, 게놈, 게놈 프로젝트의 그 게놈이 게놈이야.
에휴, 개놈.
자기소개 디엔.
삼십칠 번. 이에는 머식이랑 일, 이래. 그 다음에 어, 성염색체 엑스엑스 나와 있고 세 개가 일이래. 세 개는 한 놈 거고, 세 개는 한 놈 거고, 나머지 한 개가 또 다른 이래. 그럼 여기 작은 염색체 보니까 이게 성염색체 같거든. 성염색체. 여기도 작은 염색체가 있으니까 성염색체. 맞지? 그럼 얘네 둘은 반드시 같은 거니까 그럼 나머지 하나를 찾아야 되는데 이건 암컷이네. 그치? 그럼 얘가 암컷에 해당하는 이고 얘는 수컷에 해당하는 일, 얘도 수컷에 해당하는 일, 얘도 수컷에 해당하는 일. 이렇게 판단하면 돼요. 기역, 가는 일 맞죠? 니은, 기역, 니은은 상동이다. 어이씨, 염색 분체인데요? 디귿, 이의 감수분열 중기 세포 한 개당 염색 분체수. 얘 일 분열 중기잖아. 이 분열 중기가 아니고. 그럼 요 모습 그대로겠지? 다만 이가 염색체가 붙어있는. 그럼 염색, 염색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니까 염색 분체는 열두 개. 이렇게.
근데 세포, 세포 한 개당인데 맞는 건가요?
네. 네.
여섯 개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찢어지니까?
일 분열 중기인데 분열 안 해서 아직.
아, 말, 아,
음. 말기 돼야 이제 두 개로 분리된 거야.
아, 낚였노.
와.
다음 삼십팔 번. 여기 짧은 거 기준으로 지원 에스 지투 이거 매겨주시고, 기역, 기역은 지투기다. 원인데요, 지원. 니은, 니은 시기에 A가 복제된다. 디엔에이 복제는 S기 맞고, 디귿, 뉴클레오솜 구성 성분에는 B가 포함된다. 어, 뉴, 이게 히스톤 단백질. 뉴클레오솜은 항상 들어가고요. 다음 삼십구 번.
너무 아파.
으, oh my god.
패스할까 풀까?
으...
윤야, 니가 넌 어떻게 하고 싶니?
넘깁시다.
넘기라고?
넘기자.
전 다수의 의견을 따릅니다.
아, 째끼다, 째끼자.
사십 번.
다수결은 좋아.
공산주의가 좋아.
뭐? 미친 또라이 새끼.
갑자기 공산주의가 나오고 있어.
효서가 고개 들어라.
효석아, 진짜 정치색 나타내지 마.
아니, 공산주의가 되게 이상적이지. 다 같이 잘 살 수 있다면, 똑같이 평등하게 모두가 잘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이상적이냐. 근데 진짜 이상일 뿐이야. 절대 인간은 결과의 평등을 만들 수가 없어.
동무 그런 반동분자적인 말을 하지 말라오.
이거는 절대라는 말을 써도 돼. 절대적으로 같을 수, 가, 같은 결과를 만들 수가 없어. 왜?
역시 만들려 했던 대플락튼.
사람마다 소비 패턴도 다르고, 일단 소비 패턴이 다르기 때문에 저축하는 습관이 다를 수밖에 없고, 십 년이 지났을 때 누구는 부를 쌓을 수밖에 없고 누구는 부를 못 쌓아. 그럼 부를 못 쌓은 놈들은 또다시 평등을 바라면서 부를 가, 갖춘 애한테 달라고 그러면 씨발 줄래? 내가 이 저축 열심히 똑같이 다들 백만 원씩 받았어.
요.
나는 아끼고 아껴갖고 모아갖고 이제 나는 뭐 일억을 만들었다? 근데 이 새끼 맨날 술 처먹고 어? 담배 피고 막 이러면서 모아놓은 돈이 하나도 없어. 그 나중에는 그것도 해달래. 그러면 사람이 살고 싶겠냐?
일할 놈들만 일하는.
그런, 그런 세계야. 되게 이상적인 거야. 하늘나라가 있으면 하늘나라에서도 안 될 것 같아. <laughs> 씨발. 어?
그 나라의 주인은 레닌인가요?
하늘, 하늘나라도 안 될 것 같아, 내가 보기엔. 그 쉬운 게 아니다.
이 친구의 고향은 이미 공산주의 국가가 아닌가.
아주 작은 조직에서도 그게 안 돼.
아 맞다 쌤, 그 진짜 레드크루를 실현하시다가
아,
그 아, 아주 작은 조직에서도 어, 거기서 나오는 수입을 똑같이 나누면 그게 똑같은 결과가 안 나오더라고.
아, 아, 아.
왜냐? 어떤 새끼는 뭐 로또 될 수도 있고,
진짜 레드크루.
누구는 로또가 됐어. 누구는 로또가 안 됐어. 그럼 로또 되면 그거 어떻게 해? 안 돼. 제일 중요한 건 생산력이 떨어져.
그래서 쌤 진짜
생산력이 떨어져. 내가 열심히 해도 열심히 해도 백이고 열심히 안 해도 백이고
전 그래서 쌤 대단하다 생각합니다.
생산력이 떨어져. 쉬운 게 아니야.
레드크루를 실현하시다가 그렇게 되신 거니.
아휴, 염병 좀 그만하시고. 사십 번이나 보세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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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때 손익이 어마, 어마무시했나요?
손익이 어마무시한 게 뭐야?
그러니까 손해, 손해.
그러니까 이제
손해? 손해 개념이 의미가 있나?
손익분기점. 그러니까 이제 학원이 망하면 이제 좀
근데 어차피 그때 코로나 아니었어요?
코로나 전 때였지, 내가 한창 학원.
자, 됐고요. 사십 번이나 풀어볼게요.
예.
여기서 성염색체, 나와 다른 서로 다른 개체라고 지금 나왔어. 나가 파란색이면 다는 빨간색이 돼 지금. 여기서 요게 누구 거냐라고 보면, 야, 여기 small a가 있고 여기 large A가 두 개 있으면 무조건 얘네 둘은 같을 수가 없잖아.
그쵸.
얘가 빨강이지 뭐. 요거 때문에 그래.
팔팔팔팔.
얘랑 얘 때문에. 그럼 기역 일은 수컷이다.
빨강. 하지 마라.
일은 수, 수컷이다. 야, 어디 갔어?
게이야. <laughs> 어서 오고.
자,
와, 윤호야 진짜 일부 좀 제재.
야 봐봐. 파란색이 large A 두 개니까 얘지 이지. 이게 파란색이 A가 두 개니까 얘가 이야. 그 다음에 이게 내가 볼 때 생식세포 Y 같거든? 얘는 큰 거 두 개 있는데 작은 거 하나만 있으니까. 그럼 요게 암컷이라면 얘는 일이면서 수컷이라고. 그래서 기역 맞는 거야. 다도 그럼 일의 세포였죠? 마지막 디귿 이의 체세포 분열 중기는 체세포 분열이니까 이 모습 그대로 분열 들어갈 거야. 그럼 염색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고 곱하기 이 하면 열둘.
예.
정답 디귿. 다음 풀어줘야 될 문제가 사십사 번 풀었어? 사십칠. 얼마 안 남았다. 사십육. 사십육 봐봐.
아,
사십육 번.
배고프다.
배고프다.
여기서 A가 유전자 large H, small h 중에 large H는 갖고 있는데 T 중에서는 없네.
아, T가 성.
그럼 T가 성염색체인 거야. 얘가 성염색체 X, X 염색체고 그 X 염색체가 없는 생식세포, 즉 Y 염색체 갖고 있는 생식세포지. A는 무조건 수컷이네.
Yes.
A는 수컷.
아,
그 여기서 그림으로 수컷 찾으니까 이게 X, X, 이게 X, 이게 Y라고 생각하면 되지. A가 가야. 가가 A야. 다음 나랑 다를 보니까 나는 세트가 풀로 다 갖춰 있거든. 그치? 나 그림은 세트가 다 있잖아. 상동염색체 세트가. 근데 B의 경우는 라지랑 스몰 중에서 하나 갖고 있고 라지랑 스몰 중에서 하나만 갖고 있고 C는 H에 대해서 세트가 있는 거 보니까 이게 지금 두 세트가 다 마련된 거거든. C.
이엔짜리.
그럼 나가 이엔짜리 C야. 얘가 C. 그럼 large H, small h에 그 large T가 두 개 있는 거겠지? 왜냐면 성염색체 똑같은 모양 두 개 있거든.
그럼 A는 large H 하나에 뒷자리는 Y 염색체 있는 거고 이렇게. 그럼 마지막 다를 판단해보자. 다. 다는 C로부터의 자손일 수가 있어 없어? B는 C의 자손일 수가 없지. 왜냐하면 small t가 없는데 얘가 받아왔거든. small t가 없는데 받아왔기 때문에 요거, 요거 때문에 B는 수컷이라고 판단합니다. 얘가 암컷이고. 그럼 기역, 다는 이의 세포다.
No.
여기 지금 이가 암컷이라고 나오잖아. 그 얘가 이야. 파란색 일이고. 그러니까 다는 이의 세포다. 암컷. 다가 아까 B였지? 수컷인데요? 자, large A와 large B의 핵상은 같다. 이거 다 감수분열한 재료 결과지 이거? 음, 상동염색체 세트가 없으니까. 그래서 N은, N은 하고서 같은 거야. N은 삼. 디귿 일, 이 사이에서 자손 태어날 때 large H와 small h를 모두 가져야 된다. 일은 일은 그러면 large H, small h, small t, Y 염색체. 이게 지금 요거 두 개 합친 일이지? Large H, small h, 다음에 이거는 없고 Y 염색체가 있을 거고 여기 X에는 small t. 그 다음 암컷에 해당하는 건 large H, small h, large T, large T잖아. 그럼 여기서 첫 번째 large H를 가져야 된대. 여기서 large H를 반드시 가질 조건, 요거의 조합이 총 네 개 나오는 거 맞아?
네.
Large H, large H, large H, small h, small h, large H, small h, small h 이렇게 네 개 나오잖아. 그 중에서 H를 갖는 경우는 사분의 삼이네.
사분의
다음 여기에서 small t를 줘야 된대. 그럼 얘가 이걸 반드시 줘야 되는 거지. 둘 중에 하나. 얘는 관련 없고. 그럼 요게 이분의 일의 확률.
오우.
그럼 사분의 삼에다가 이분의 일이 동시에 일어나야 되니까 팔분의 삼이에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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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본토는 다르다.
음. 그럼 사십칠 번.
보통은
사십칠.
미친 자식이.
감수분열 그림이네. 복제한 다음에 일 분열하고 이 분열한 거 감수분열 그림이고요. A, B의 핵상이 다르다고 했으니까 이게 일 분열 중기고, 일 분열 중기, 이게 말기가 되면서, 아, 이거 이 분열 중기라고 하죠. 이 분열 관련한 중기. 그럼 상동염색체가 분리되겠죠, 여기서?
네.
이 자리가 그러면 large A, large A, small a, small a가 있는 상태에서 한쪽으로 몰빵되고 한쪽으로 이렇게 small a가 몰빵되고 됐다. 그럼 기역 small a는 삼 구간에서 관찰된다. 이 구간인데요? 일 분열 중기니까. 니은 비씨의 유전자 구성은 또 동일하다. <laughs> 상동염색체가 분리됐으면 어떻게 똑같아?
그럼 정답 디귿이겠죠?
네.
일에는 핵막 가진 세포가 있다. 이거 복제하고 있는 거니까 핵막이 없어지는 구간은 막 그 세포 분열기야, 분열기. 벌써 거의 다 왔어. 너무 신나죠?
좋은데요.
사십팔 번.
야호.
아이 신나.
사십팔. 여기서 요거 이제 성염색체 보이네. 수컷. 가는 일의 세포래요. 수컷.
어, 소름.
요거. 그럼 일이면서 수컷, 얘도 일이면서 수컷, 얘는 이면서 암컷인 거지. 그 이는 수컷이 아니고 암컷이고. 나다 핵상 같다. 얘는 하고서 시작하니까 핵상 같은 거지. 염색 분체랑은 관련 없다고. 디귿, 기역에는 히스톤 단백질이 있다. 아, 히스톤 항상 있어야 된다니까. 그 다음에 오공. 오공아.
구.
전도사.
오공아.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 초코.
아이 씨발, 그걸 안다고?
나쁜 짓을 하면
그거 내가 그 거의 국딩 때 나왔던 것 같은데?
오공 사호정 저팔계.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딩이라고는 안 할게. 나 국딩 반, 초딩 반 나왔거든.
선글라스 딱 쓰고
내가 사 학년 때까지가 국딩이었고 그 다음에 초딩이었으니까.
왜 그러숑? 딱 바주카 메고 왜 그러숑?
왜 그러셔? 오십. 자, 염색체 수가 사십육인데 small t가 이, 이십삼인데 일, 여기 두, 이가 나왔어, small t가.
좋은데요.
이게 생식세포 되는 과정에서 통째로 나온 거기 때문에 그림으로 보면 사십육에 이를 만약에 스타트로 봐봐. 그럼 복제하고 나면 사십육에 사가 되겠지? 일 분열하면 이십삼에 이가 될 거고, 또 한 번 분열하면 이십삼에 일이 되는 거겠지?
근데 유전자형이 대문자 T랑 small t니까 일, 이, 일, 일로 가는 거잖아.
그럼 여기 small t가 하나 있을 때를 이로 놓으면 여기 small t가 두 개 있고,
그리고 한쪽으로 small t가 싹 가버리니까.
한쪽으로 small t가 싹 가면은 그럼 사가 돼야 되는데 이 자리가?
에? 그게 아니라 처음에 일이라고 봐야 되는 거.
네.
아, 안 맞네. 그러면.
어, 안 맞지? 이쪽이 사가 한 번 더 나와야 돼. 그렇게 되면 한쪽이 small t를 받은 거 아니면 못 받은 거 이렇게 되거든.
음.
받아, 얘가 받았으면 그러면 사가 되고 여기가 이가 돼야 돼. 이, 사, 사, 이 나와야 돼.
아, 말이 안 된다.
small t가 있으면 이, 사, 사, 이 또는 일, 이, 이, 일, 일, 이, 이, 일.
이, 사, 이, 일? 이렇게 나와야겠다. 이렇게 되네.
뭐 small t가 하나 있다라고 가정하면은 뭐 가정할 것도 없이 뭐.
근데 유전자형이 large T small t.
네, 선생님 그러면 디귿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유전자형이 large T small t인데 small t가 하나 있으면 처음에 일이고 그
네.
그러니까
다음 두 번째 단계가 이렇게 복제가 되니까 이가 되고
이
네.
한쪽은 large T가 가고 한쪽은 small t가 가니까 이 또는 영이 되고 그 다음에 small t가 분리되니까
네.
하나.
일 또는 뭐 영, 영으로 나오겠지. 이렇게 나오겠지.
네.
그럼 다 된 거 아닌가요?
그럼 여기를 매치시키면 여기가 복제된 거, 이게 디귿.
복제된 거.
그 다음에 이십삼에 일이 여기 니은.
네.
그럼 이가 나올 수 있는 건 여기 이 자리밖에 없지.
네.
여기가 기역이면서 그러면 이십삼에 이겠네.
그쵸?
음, 다 매치시켰어. 기역의 염색체 수는 이십삼이다. 맞고요. 디귿에서 large T의 디엔에이 상대량. 디귿에서 large T는 역시 이지 이.
네.
그럼 디귿 기역이 니은으로 될 때 염색 분체 분리. 기역이 니은 이분열이니까 염색 분체 분리 맞지? 이렇게. 다음에 아니요, 하나 마지막 문제.
끝?
어머.
예?
마지막 문제 오십삼.
오십삼? Oh my god.
네.
아,
오십삼 번에서 S, M, 얘가 지 원, 얘가 지 투. 기역에서 기역은 지 투다. 어, 맞고요. 니은 나가 관찰되는 시기. 이게 일 분열 후기, 후기니까 이게 M기지?
네.
G, 지 투가 아니고 M기라고 해야 되고, 염색체 에이에스 large R이 있다.
뭐야?
이게 유전자인 large R small r인데 이 맞은편이 large R이고 그럼 여기가 small r small r일 거 아니야? 이게 small r이에요.
Yes.
기역만 맞나? 이렇게.
어때요? 참 쉽죠?
자, 내가 체크해주는 문제 동그라미 치세요. 사십사.
예?
어머.
예, 예, wait a minute.
사십사 동그라미.
맞아. 야.
사십사 번이요?
음.
예.
사십사.
사십사, 사십이, 삼십구,
사십이.
어.
사십사, 사십이,
어렵긴 해.
사십구, 사십이, 그 다음에 삼십구, 삼십삼,
삼십구,
어려울 것 같은데.
이십팔, 이십오,
이십팔, 이십오.
그 다음에 십칠, 십구, 그 다음에 십칠, 십구, 그 다음에 십이,
칠, 오, 십이, 어머.
까먹었어. 그 다음에 팔, 팔, 오, 육,
이,
어머.
아,
잠깐만.
예.
아 근데 오, 육 진짜 개어려워.
팔, 오, 육, 이, 삼.
이상.
요거.
숙제인가요?
네.
근데 숙제들이 난이도가 확 올라가는데요.
네.
맞나?
요거. 그 다음 여기에 해당하는 문제를 또 추가로 풀어 뽑아줄 테니까.
어머.
음.